얘 마당에 있던 거 잡아왔는데 이게 뭐예요? 도롱뇽인가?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 혀 낼름거리는 거 봐봐. 와, 얘 키우고 싶다. 연못에다가 풀어놓으면은 알아서 잘 살까요? 근데 너무 쬐끔해가지고 혀 낼름거리는 거 이렇게 귀엽니? 아, 초점이 안 잡혀. 혀 낼름거리는 거 봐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야야야야야, 어디가, 어디가 어디가. 해봐봐, 혀. 얘 사람 안 무서워해요, 얘. 나, 내 손가락도 되게 잘 노네. <laughs> 야. 알고 보니까 도마뱀이더라고요. 도롱뇽은 머리 쪽이 좀 뭉툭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, 제가 알기로. 그리고 혓바닥도 이렇게 막 낼름낼름 하는 게, 혓바닥 보세요, 혓바닥. 혓바닥이 막 낼름낼름 하죠. 딱 티비에서 보던 도마뱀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진짜 도마뱀이더라고요. 야, 우린 여기까지인가 보다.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. 이 녀석 풀어줄게요. 포획 금지종이래요. 키울 수가 없어요. 여기 두면은 뭐 바보같이 물속에 알아서 빠지진 않겠죠? 저기 잉어랑 붕어 보이시죠? 얘네들한테 먹힐 것 같아. 얘 너무 조그매가지고. 야, 얘 풀어줄게. 여기 살아라 그냥. 내 월세 안 받을게. 응? 아, 근데 안 되겠다. 얘 때문에. 빵이 안 돼. 안 돼, 오지마. 너 때문에 안 돼, 못 키워. 안 돼, 오지마, 오지마. 안 돼, 오지마, 식빵이. 어, 얘도 있어. 얘 너무 조그매가지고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그래, 묵실아. 먹, 먹는 거 아니야.
얘 풀어주면 식빵이가 막 쫓아갈 것 같아. 이렇게 귀여운 애를. 식빵이가 좀 못 찾는 것 같아. 좀 풀어줘야겠다. 이쪽에다 풀어줄게요. 이쪽에다가. 마뱀아, 내일 보자. 야, 보호색이라서 착, 착 달라붙었네. 보호색이라 보이지도 않아요, 잘. 와. 마뱀이 여기 살아라. 잘가. <laughs> 꼬리만 튕긴 거 봐. 빵이. 빵이야, 너 여기 있지 마. 너 연못 출입 금지야, 이제. 응? 식빵이, 연못 출입 금지야, 일로와. 여기 누워있지 말라고, 식빵이. 야, 너네는 왜 이렇게 나만 보면 자꾸 따라와. 아, 가서 좀 놀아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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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